이게 다 아까 그 줍던 걸로 만들어진 거라고요?
그럼요.
줍던 걸로, 줍던 걸로.
100% 자연에서 얻은 소재로 만든 작품입니다. 아니, 저한테는 보물이에요. 이렇게 조금 해놨어요.
방에도?
보고 싶을 때 이렇게 열어보기도 하고요.
오,
1000개가 넘을 겁니다.
1000개요?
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취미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많이 욕심은 안 냈습니다.
욕심을 안 내신 게 이 정도인가? <laughs>
<laughs>
악어 가죽 같네요, 이게 느낌이.
예. 은행을 이용해서 눈도 만들고요. 악어 인 박시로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.
오?
개이깔나무 솔방울인데 그걸 기를 이렇게 양쪽으로 칡넝쿨을 이용해서 코를 만들어.
몸이랑 목에 있는 이 점은 찍으신 거예요?
아니요, 이게 원래 오동나무인데요. 다리는 우술나무입니다. 소 무릎처럼 마디가 크다게 가지고 독고마리라는 열매인데요. 사람들이 지나거나 짐승이 지나가고 몸에 막 많이 붙어가지고 사마귀 발에 날카로운 그 가시들이 실감 있게 표현되는 것 같아서요. 거의 뭐 자연물이 손상 안 시키고 원형대로 이렇게 붙이는 거기 때문에 자르고 이러는 건 거의 없다고 봐야죠. 당신 왔어?
아, 왜 이렇게 또 지저분하게 해놨어?
우리 집사람이 또 생각하고 갖고 왔으니까 뭔가 하나 또 만들어야겠죠? 박주가리의 그 울퉁불퉁한 거를 잘 나타내면은
Little Maria.
3, 2, 1.
되었습니다. 또 마시를 이렇게 뒤집어서 붙이면은 반질반질하기 때문에
오.
어떻습니까? 느낌은 더 말보다 화려하고 움직이는 그 율동감이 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좋습니다.
Hello.
뭐 하나 두 개 이렇게 만들어보고 선물도 해보고 했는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아, 진짜 같아. 공작 화려한 거고 비슷해. 저는 그게 굉장히 행복하고 고맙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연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 하는 거를 전시를 해가지고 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기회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